안녕하십니까, 양파TV입니다. 오늘은 A41번부터 A45번의 문제 강의와 루이스 전자점식을 그리는 방법, 그리고 VSEPR 이론, 그리고 탄화수소 유도체 이렇게 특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제풀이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A41번을 볼까요? 혼합시료 1, 2를 줬고 이것이 탄화수소라는 정보를 줬으니까 이것은 C와 H로만 이루어져 있겠죠? 그러고 이제 가와 나의 비율을 줬네요. 네. 가와 나가 C랑 H로만 이루어져 있고 혼합된 시료 1, 2, 그러니까 이것들이 혼합된 일정 비율로 혼합된 시료, 그 비율은 지금 제시가 됐고요. 네, 혼합시료 1, 2를 연소시켰을 때 생성물에 관한 생성물, 이게 리비 연소 분석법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일단은 가를 CXHY라고 두고요. 나를 CAHB라고 둡시다. 그러면 탄소 1몰을 태웠을 때 이산화탄소 1몰이 나오니까 X몰을 태우면 X몰이 나오겠죠. 마찬가지로 얘는 A몰을 태우면 A몰이 나오겠죠. 근데 얘가 2몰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앞에 2를 붙여주시면 X 플러스 2A는 4가 나오게 됩니다. 이 4는 전체 생성물에서 따온 거고요. 마찬가지로 하면 2x 플러스 a는 5가 나오게 되겠죠. 2에 해당되는 식입니다. 얘는 1에 해당되는 식이고, 이거 둘을 연립해서 풀면 얘를 1번식이라고 하고 얘를 2번식이라고 하고 1 곱하기 2 마이너스 2번식 이렇게 해주면 2x 플러스 4a는 8, 2x 플러스 a는 5 빼주면 3a는 3, a는 1이 나오게 되고 대입해주면 x는 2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가가 C, H, Y가 될 것이고 나가 C2H, B가 되겠죠. 이제 여기서 물의 몰수를 봅시다. 물은 1몰의 H를 태웠을 때 2분의 1몰의 물이 나오죠. 그 말은 2분의 Y 플러스 2분의 B에다가 곱하기 2를 해줘서 B 플러스 B는 7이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면 Y 플러스 2분의 B는 8이 나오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얘를 3번식, 4번식이라 두고 연립해서 풀게 되면 y가 6이 나오게 되고 B가 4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되면 지금 C2HY군, C2HY고 CHB니까 얘가 4니까 CH4 메테인이 되겠고, 나가 결론적으로 나가 CH4, 가가 C2H6가 되겠죠. 제가 오늘 강의해드릴 탄화수소 유도체 내용에서 이것들을 정확히 무엇으로 불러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가의 분자량을 볼까요? C2니까 24 플러스 6 해주시면 30이 될 것이고, 나의 분자량을 봅시다. 12 플러스 4니까 16이 되겠죠. 16분의 30이 되니까 8, 15. 정답은 8분의 15, 4번이 될 것입니다. A42번 문제입니다. 보시면 이것도 리비 연소 분석법인데 A관 H2O를 흡수하는 A관의 증가한 질량이 27mg이래요. H2O의 분자량이 18이므로 얘네 H2O가 2분의 3몰이 있음을 알 수 있겠죠. 정확히는 2분의 3몰이 아니겠죠. 왜냐면 밀리그램이니까. 근데 편의상 이제 원래 이런 유형의 문제를 풀 때는 만약에 몰을 1몰이 모였을 때 분자량이 18인데 1몰이 모이면 18mg이다 라고 설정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문제 풀이가 훨씬 쉽겠죠. 네, 이런 밀리그램 단위일 때는 그러니까 싹 다 밀리그램 단위일 때는 그렇게 푸는 게 더 편할 것입니다. 네, 물론 이게 2분의 3몰이 아니에요. 그게 맞는 건데 이게 밀리그램으로 설정을 해서 풀기 때문에 그냥 편의상 2분의 3몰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얘가 2분의 3몰 나왔다는 것은 H가 3몰 있다는 거겠죠. 이 물질 X에. 그러기 위해선 이것을 이제 X를 2분의 3몰 태우거나 아니면 이게 실험식이니까 어찌됐든지 이 H가 H3 형태가 되어야만 CX 뭐 OI 이렇게 되어야만 이게 성립할 수가 있겠죠. 곧 H를 3mg 태웠다는 것을 알 수 있겠고, 여기서 CA, H3 뭐 이런 식으로 나간다고 했을 때 12분의 2 대 1분의 3은 실험식이니까 1대2겠죠. 이 비례식을 풀어주게 되면 3은 6분의 A가 나오고 결론적으로 A는 18이 나오게 됩니다. 결론은 이 탄소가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겠죠. 2분의 3 C 뭐 C1 H2 O 이런 식으로 돼 있을 거니까 산소는 24mg이 존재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산화탄소 C의 증가한 질량을 봅시다. <clears throat> 그 전에 X의 질량을 구하면 24 플러스 이거 플러스 18을 해버리니까 네, 45가 나와서 기역은 맞는 보기가 되고요. 니은을 봅시다. 니은을 보시면 C가 2분의 3몰 있잖아요. 그러면 CO2도 2분의 3몰이 나올 거니까 결과적으로 44가 아니라 66이 나오게 되어서 니은은 틀린 보기가 됩니다. X의 분자량을 봅시다. 여기서 X의 분자량을 어떻게 하느냐라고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예, 하지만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조건을 띄울 수는 있겠죠. 이게 기본적으로 실험식이에요. 실험식량, 그러니까 분자량 같은 경우에는 실험식량이 무조건 배수여야 됩니다. 물론 배수라는 것이 이제 예를 들어서 실험식이 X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얘가 이제 실험식량은 분자량을 X라고 합시다. 아니, 실험식량을 <laughs> X라고 합시다. 실험식량이에요. 실험식량을 X라고 하면 분자량을 X 곱하기 N으로 나타낼 수 있고 이것은 이제 자연수예요. 당연한 거죠. 실험식량이 뭡니까? 이 원소들의 비율을 보기 좋게 나타낸 게 실험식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분자식은 이거의 배수가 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분자량도 실험식량의 배수가 돼버리는 겁니다. 46이 30의 배수인가요? 아, 얘가 실험식량이 30이잖아요. 46이 30의 배수인가요? 아니죠. 그러니까 얘는 어찌 됐든 아닌 거예요. 얘 아니고요. 얘가 맞으니까 그러므로 답은 1번이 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런 보기는 싫어해요. 왜냐면 수학적으로 풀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게. 화학은요, 수학적으로 푸는 게 별로 없어요, 사실상. 자이스토리에만 많지. 예. 슈뢰딩거 파동방정식이나 양자역학이나 그런 파트 들어가면 수학으로 푸는 게 많지만 지금 뭐 화학원에서 그런 내용을 다루진 않기 때문에 네, 적어도 그냥 화학원 안에서만 화학원만 알겠다 그러면은 이제 수학적인 내용은 그냥 패스하셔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를 보시면 A43번인데 아스코브산, 바이타민 C, 이게 뭐라는 건지 <laughs> 생전 처음 듣는 물질이 나왔어요. 당황하지 마세요. 수능에서 고등학교 수준에서 못 푸는 문제를 절대 내지 않아요. 아스코브산이란 것을 뭔 물질인지 알 바가 없어요. 알 바 아니에요. 일단 성분 원소만 알면 됩니다. 리비 연속 분석법이잖아요. 그럼 일단 C랑 H 끽 해봐야 O, 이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수능이다 보니까 확실히 해야 되지 않습니까? 보니까 CO2랑 H2O만 생성되었다라고 이렇게 못을 박아버립니다. 이러면 무조건 얘네들로 이루어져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연소했을 때 얘네들만 나온다는 것. 네. 자, O는 아스코브산의 구성 원소이다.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기본적인 큰 틀을 설명해드리자면 얘랑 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얘 질량을 구했는데 C랑 H로의 질량으로는 도무지 설명되지 않는다. 그러면 O가 있는 거예요. 왜냐면 구성 원소가 얘네밖에 없으니까요. H2O가 얘 그냥 바꿔버립시다. 72g, 264g. 네, 무관하죠? 소수점 이렇게 두 자리씩 옮긴 겁니다. 무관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얘는 이제 4몰이 생성됐겠죠. 제2 조건 하에서는요. 객관식이니까 이렇게 푸셔도 되는 건데 서술형에서는 하나하나 다 고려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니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0.04몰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문제 없습니다. 일단은 72g이라고 두고 4몰이라고 두고 풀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여기 H가 8몰 정도가 들어있었다는 게 되는데, H가 8몰인데 저희가 소수점 아까 두 자리를 땡겨왔었죠? 그럼 밀어내버립시다. 0.08g이 이 안에 존재했다는 것이고, 이걸 보시면 264잖아요. 그러면 44를 나눠봅시다. 그러면 다 딱 봐도 얼마예요? 6이죠? 그러면 6몰이에요. 그러면 C가 이 안에 6몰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72g이니까 밀어버리면 0.72g이 이 안에 있었다는 거겠죠. 그런데 1.76g의 아스코르브산을 완전 연소시켰대요. 모두가 연소된 거예요. 그런데도 얘네 둘을 더했는데 설명되지가 않아요. 뭔 소리죠 이게? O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는 보기예요. C랑 H의 몰수비가 3대 2이다. 아까 C가 0.72g이 있었고 H가 0.8g, 0.08g이 있었습니다. 그럼 얘가 8몰 있다는 소리가 얘 6몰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6대 8이죠. C랑 H를 야구했으니까 6대 8은 3대 4예요. 3대 2가 아니라. 네, D는 틀린 보기가 될 것입니다. 실험식량은 88이다. 실험식량을 봅시다. 얘 8몰 있고요. 6몰 있고요. 5가 얼마 있을까요? 얘 빼봅시다. 이 0.8g이 생겼죠? 그럼 1.76g이니까 빼줍시다. 빼주시면 0.96이 나오겠죠? 그러면 이것이 이제 산소 질량이 돼버리는데 얘가 얼마 몇 몰이냐 하면 16으로 나눠줍시다. 그러면 8이, 아니 6이겠죠. 6. 그러면 6몰 있고요. 8몰 있고요. 6몰 있어요. 실험식량이라고 했으니까 비율을 보면 3대 4대 3이 될 것이고 C3H4O3가 될 것이고 이것의 실험식량을 계산해 봅시다. 12 곱하기 3 하니까 36이 될 것이고 4 플러스 16, 3, 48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40 플러스 48이니까 88 맞죠? 그러므로 정답은 3번이 되어버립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A44번 문제입니다. 전형적인 탄화수소 문제죠. 일단 분석을 해볼까요? 탄화수소 X와 탄화수소 Y가 있어요. 그러면 C랑 H로만 이루어져 있겠죠. 일단은 시료 1은 탄화수소 X로만 이루어져 있으니까 1부터 분석을 해봅시다. X에는 지금 얘가 딱 1몰의 H2O죠. 그러면은 X에는 2분의 1몰의 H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탄소를 보시면 얘가 2몰이니까 2몰의 탄소가 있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아, 얘 1몰이니까 2몰의 네, 수소가 있음을 알 수 있고, 그러면 이제 이것의 질량이 각각 2mg, 26mg이니까, 이것도 역시 밀리그램이니까 그냥 편의상 이렇게 몰 단위로 해석하는 것임을 미리 밝힙니다. 2몰과 26mg, 2몰과 20, 아니, 2mg과 26mg이 있죠. 이것을 더, 아, 뭐라는 거야. <laughs> 2몰과 24mg이니까 26mg이 나오겠죠. 네, 시료 1의 질량은 26mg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보시면 X의 질량 백분율이 65%래요. 시료 1가 Y를 분석해보면 일단은 시료 2 자체를 분석을 해봅시다. 얘도 역시 2몰의 산소, 아니 2몰의 수소, 이것을 보시면 2분의 3몰이니까 2분의 3몰의 탄소가 있겠죠.
각각 2mg, 얘는 18mg이니까 시료 2는 20mg이 있을 겁니다. 이 중에서 X 질량 백분율이 65%래요. 그러면 65%는 X로 이루어져 있다는 말로 해석할 수 있겠죠? 그러면 20 곱하기 100분의 65를 해주시면 13이 나와요. 그 말은 여기 이제 X가 수소 2몰, 탄소 2몰 이렇게 이루어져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26mg이었는데 여기 13mg이니까 2분의 1몰, 2분의 1몰밖에 들어오지 못한 거예요. X 자체가. 그렇게 되면 이제 탄소가 1몰밖에 없으니까 얘가 X 자체가 기여하는 이 이산화탄소의 양은 1몰, 즉 44mg이 될 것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이 Y로 생산할 수 있는 이산화탄소 질량 22mg이고 이것은 이것은 이제 2분의 1몰의 탄소가 Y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해줍니다. 마찬가지로 이 18mg 중에 얘가 차지하는 것이 이제 차지하고 있는 것이 얘가 수소가 1몰밖에 들어오지 못했잖아요. X로부터. 그 말은 9mg의 H2O밖에 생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럼 Y는 9mg의 H2O를 생산할 수 있겠죠? 그 말은 뭐냐면 일단 실험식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탄소가 지금 2분의 1몰이 있잖아요. 그러면 6mg일 것이고 얘가 9mg 있으니까 9 있을 것이고, 그럼 얘가 2분의 1몰, 얘가 9몰인가? 아, 착각했네요. 9mg 있으니까 수소가 1mg 있어야 이제 이 물이 9mg이 나오겠죠. 그러면 1몰이 있다는 소리일 거고 탄소가 2분의 1몰이 있잖아요. 실험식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탄소와 수소의 몰수를 비교해보면 얘가 2분의 1몰이고 얘가 1몰이니까 2대 1이 되어서, 아, 1대 2가 되어서 결론적으로 CH2라는 실험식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게 됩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45번 문제입니다. 이런 유형의 문제 아주 사랑합니다. 이거는 진짜 10초 안에 풀 수 있어요. 우선은 완전 연소되어야 정확한 실험식을 구할 수 있다. 당연히 맞죠. 왜냐하면 완전 연소되지 않고 불완전 연소가 될 경우에 연소 생성물이 반응물과 상관관계를 찾기가 매우 어려워요. 네, 정확하게 찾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정확한 실험식을 찾는 것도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얘가 하는 말은 맞는 말이 될 것이고, A와 B에 관해서 연소 생성물이 흡수돼. 여태까지 계속했던 거죠. 리비 연소 분석법. 여기에서는 이제 <clears throat> 이제 A와 B관에서 연소 생성물이 흡수되겠죠. 당연히. C와 H가 각각 흡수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얘가 C고 얘가 H겠죠. 왜냐면 염화칼슘이니까 물을 흡수할 것이고 H2O를 흡수할 것이고 CO2. 그러니까 연소 생성물이란 게 H2O와 CO2를 말하는 거니까 얘는 Y는 맞는 보기가 될 것이고, 실험식을 구하려면 아니, 네, 이때까지 공급된 산소의 양 전혀 신경 안 쓰고도 문제 잘 풀어왔습니다. 네, 얘는 딱 봐도 아닌 것 같죠. 아니고요. 그러면 제시한 의견을 모르는 학생은 X와 Y가 될 텐데 왜 여기, 네, 죄송합니다. 사진이 잘렸네요. 정답은 X, Y 해서 문제지를 보시면 4번이 되겠죠. 네, 정답은 4번이 됩니다. 이게 3점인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네요. 이게 거저주는 문제인 것 같은데, 예, 이런 유형의 문제는 그냥 감으로 푸시면 돼요. 이걸 다음 좀 있으시면 이제 실험을 할 때 필요한 조건을 모두 골라라 뭐 이런 유형의 문제가 나올 텐데, 그것도 평소 문제 푸셨을 때 어떻게 푸셨는지를 잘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금방 풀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지금까지 양파TV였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특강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